세계 대결, 메이웨더와 파쿠아오의 경기가 아직 50일 이상 남았지만 기싸움은 벌써부터 대단합니다. 여성 최고의 파이터 론달로우지와 무하마드 알리의 딸 라일라 알리의 설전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보도에 장치혁 기자입니다. 주먹만 쓰지 않았을 뿐 신경전은 링에서와 다를 게 없습니다. 점잖은 파쿠아오도 오늘은 달랐습니다. Yes, beating Floyd Mayweather is, um, is the best in boxing, and in, in, good for boxing. Pacquiao's We're going to kick his ass. I'm sorry, but still like Floyd. It, this fight didn't happen because of Manny Pacquiao, because I asked for the fight myself. 14초 만에 상대를 제압하며 최고의 여성 파이터로 각인된 논다로우지. 하지만 무하마드 알리의 딸 라일라만은 후음을 칩니다. No woman can beat me, period. No o n c a n a t m e 2007년에 은퇴한 라일라는 24전 전승을 기록했던 무적 복서였습니다. 세기의 대결에 대한 전망도 엇갈렸습니다. <목소리> 라일라 알리와 론다 로지의 장외 설전은또 하나의 세계의 대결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채널A 뉴스 장치혁입니다